세계적명산 북한산매니아 제자리로 돌아가는 등산여행지 유튜브 고깔모자에서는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일 일요일 오전 여덟 시 사십 분 현재 여기는 지금 어, 주능선, 비봉능선 가는 길이 나오고, 여기서 삼천사에서 문수, 문수봉 대남문 가는 길이 지금 여기서 나와가지고 지금 이, 이 주능선 비봉 가는 능선을 만난 겁니다. 길을 여기서 산거리가. 그래서 여기 저기 그, 어, 저 이정표에서 보는 거나 마찬가지로 오른쪽으로 내려가면 우리가 올라온 삼천사로 가는 길이고, 이 앞쪽으로 쭉 가게 저쪽 비봉능선으로 가게 되면 바로 그 삼호바위, 이 삼호바위가 나오고 비봉하고 향로봉, 쪽두루봉으로 가는 이게 비봉능선이고, 이 위로 올라가게 되면 바로 여기가 그 청수동암문 그리고 문수봉, 그 문수봉에서 다시 의상봉으로 갈라지는 곳인데 여기 지금 여기까지 올라왔습니다. 현재 그 삼천사에서 올라오는 길에서 비봉간이 주능선, 저기 비봉능선 가는 길이 여기 지금 현재 올라와 있, 올라왔습니다. 지금 여기 그 삼천사, 저 삼천사에서 삼천사에서 지금 저쪽에서 이제 올라와 가지고 여기서 이제 이 길을 만나는 겁니다. 이게 이 길이 바로 이제 그, 음, 비봉능선을 해서 삼호바위를 해가지고 저쪽에, 어, 비봉, 향로봉, 족두봉으로 가는 비봉능선입니다. 그 비봉능선을 여기서 만나서, 여기서 만났으니까 여기, 여기에 이제 그, 어, 이정표가 있는 겁니다. 비봉, 그러니까 이제 이어 만나서 이 길을 만나서 위로 한 몇 미터만 올라가게 되면은 한 육백 미터만 올라가면 바로 대남문이 보인다는 겁니다. 청수동암문, 대남문. 이렇게 쭉. 이거 그러니까 능선은 거진 다 올라왔습니다. 이 능선에, 이 꼭대기 능선에는 진달래가 이 정도 이제 폈습니다. 여기는 그래도 조금 온도가 높았는지 많이 폈는데 이 계곡 골짜기에는 아직까지 진달래가 피지 않는 것이 많이 있습니다. 진달래가 망을 만지고, 그게 이제 이게 이제, 에, 비봉능선 가는 여기서 길을 만나서 산거리길이 나온 겁니다. 여기가. 그래서 이제 여기서 다시 이제 우쪽으로다가 이제 우쪽으로 다 가게 되면 청수 동암문 문수봉 가는, 문수봉 만나는 길이고, 거기가 이제 한 오백 미터, 육백 미터 남아서 거의 다 온 것이고, 이제 산꼭대기에는 거의 다 온 것입니다. 여기가 해발 한 육백 미터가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현재 여기에서 이, 이 자연 환경을 아주 진달래는 지금 여기는 산꼭대기인데도 아주 많이 폈습니다. 굉장히. 그러니까 이 진달래 빛이 은은하게 아주 그 산을 갖다가 아직까지 나뭇잎들은 다 나오질 않고 이제 이제 나뭇잎들이 나오려고 우물 두고 있고, 어? 우물 두고 있어가지고 이런 정도가 되는 겁니다, 지금. 어? 이렇게 이런 정도가 된 거야, 이런 정도 나뭇잎이. 그러니까 이거 얼마나 자연이 지금 현, 현재가 얼마나 자연 환경에서 좋은 시기입니까? 지금 막 그냥 어, 신록들이 움터서 터나오는 그런, 그런 그 시기인 것입니다. 사월달이. 그러니까 뭐, 어, 오늘 이십 일이니까 한 이 주 사이에 이제 잎사귀가 다 이렇게 나와가지고 아주 싱그럽게 되는 것이죠. 근데 지금은 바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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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잎사귀들이 이렇게 다 피지 않고 이제 움트고, 움트고 나오는 그런 상황이죠. 그러니까 얼마나 이 시기가 굉장히 중요하고 찰나지만은 얼마나 그 신기하고, 어? 자연 현상이 신기합니까? 이렇게 잎사귀들이 이, 이 정도가 돼가지고 이런 정도가 돼가지고 지금, 어? 완전히 나오지 않은 상태고 이런 정도가 되니까 이 시기가 얼마나 소중하고 귀한 시기냐 이런 얘기죠. 아주 그, 어, 연중에 봄꽃이, 봄꽃들이, 봄잎들이 지금 움터져 나오는 그런 시기가 돼가지고 아주 그, 뭐 좋은 그런 시간 타임이고 자연 현상에서 볼 수 있는 그런 소중한 시간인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 어저께까지 비가 와가지고 시, 이 계곡에는 물소리가 철철 나고 아주 참 좋고 모든 게 힐링이 되고 스트레스가 딱 풀리, 풀리는 것 같습니다. 땀은 온몸이 젖어 있고 이런 맛에 에, 등산을 하고 힘든 거를 견딘다는, 견디고 올라오는 겁니다. 이게 이제 이렇게 올라가서, 음? 이게 이제 삼천사 길에서 올라와 가지고 여기 이제 비봉능선 길을, 길을 만나서 삼거리에서 다시 이제 위쪽으로 더 올라가게 되면 문수봉, 문수봉 청수동암문이 나오는 거죠. 청수동암문. 청수동암문이 나-, 만나서, 만나가지고 지금 이 앞에 진달래가, 진달래가 이렇게 반겨주고, 저기 저건 칠일호봉 같습니다. 저 봉우리는. 이렇게. 어? 지금은 이 일곱 시 사십 분이 돼가지고, 여덟 시 사십 분이 돼가지고 사람도 얼마 없습니다. 내가 올라올 때 한 사람뿐이 만나질 못해서 올라오는 사람. 근데 이제 이 조금 더 있으면은 오늘 날씨도 좋고 하니까 사람들이 많이 오겠죠. 몰려오겠죠, 지금.
저게 바로 저거는 이제 의상능선으로 이제 뻗어나가는 거고, 여기가 북한산성의 중추니까, 중추니까 여기가 바로 의상능선을 만나고 비봉능선 만나고 주능선으로 해서 백운대 가는 능선이고, 바로 그 옆에는 보현봉 가는 능선이고, 그래가지고 여기가 중추가 돼가지고 여기 다 만나는 곳입니다. 능선이 이렇게 이렇게 가다 보면 나무 고목들이 이렇게 잘라져 있고, 아주 여기는 진달래가 산 능선이 돼서 그런지 햇빛을 받아서 그런지 진달래가 그래도 아주 활짝 폈습니다. 지금 나뭇잎들은 이런 상태고, 이게 이제 일주일 지나고 그러면 활짝 핍니다. 이게 이제. 예? 여기가 저게 바로 삼천, 삼천사 계곡이고, 여기 이제 앞, 아직까지 위에는 저기 안개에, 예? 이런 게 운무가 껴있고, 이렇게 가지고 이게 삼천사에서 올라오는 길하고 여기 주능 비봉능선 길하고 만나가지고 이제 이 청수동암문 쪽으로 이제 이게 가는 건데, 가는 길인데 이렇게 길이 호젓하고 좋습니다. 조용하고 사람도 없고 이 시간에는 일러가지고 제가 여섯 시에 제가 여섯 시에 삼천사에서 들머리를 해가지고 여기 청수동암문 길을 올라가지고 이게 지금 비봉능선 길을 만나가지고 청수동암문으로 가는 거예요. 여기서 한 몇백 미터만 가면 이제 청수동암문이 나옵니다. 그 문수봉 다운 거고 칠일오봉, 저게 칠일오봉이고, 칠일오봉 보고, 이 칠일오봉이 칠백십오 미터, 해발 칠백십오 미터라는 건데, 바로 그 옆에 또 역사적으로 남창대 부지가 있습니다. 아직 현재 건물이 남아있는 거는 동창대는 남아있는데, 남창대는 건물은 없어졌는데 남창대가 있고, 저기 북창대 자리가 있는데 거기도 건물은 있고 북창대 자리만 남아있는데, 이게 전쟁이 났을 때 이제 그 남창대, 북창대, 동창대는 지휘관의 지휘소가, 지휘장소가 되는 겁니다. 제자리로 돌아가는 등산행 유튜브 고깔모자에서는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일 일요일 오전 여덟 시 사십 분 현재 여섯 시에 들머리를 해가지고 사십 분 현재 여기 그 비봉능선의 청수 동암문으로 지금 접근하고 있는 것입니다.
수고하십니다. 아, 너무 좋아가지고 그냥 사람도 없고.
너무 좋죠?
예, 너무 좋아요.
공기도 오늘은 좋은 것 같아요.
예, 아, 잎사귀도 지금 팔팔 피어나고. 지금 저분은 여기서 이제 처음 한 분을 여성분을 만났는데 지금 홀로 저점도 오면서 너무 좋다고 그러면서 올라가시는 거예요. 저분이 혼자 이렇게 저렇게, 예, 쭉 해서 이제 혼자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올라가잖아요. 이제 조금 있으면 이제 사람들이 많이 올라오겠죠. 저 여성분이 지금 여성분이 홀로 지금 저분도 이 정도까지 올 정도면은 굉장히 일찍 올라왔을 텐데 여섯 시쯤에 올라왔을 텐데 더 일찍 저렇게 혼자 즐기고 계시는 분입니다. 저분은 산객 중에서는 여성분이지, 여성. 지금 북한산 매니아 제자리로 돌아온 등산의 유튜브 고깔모자에서는 이천이십오 년, 아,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일 오전 아홉 시 육 분 현재 여기는 청수동암문, 여기는 청수동암문입니다.
이 청수동암문의 여기 그 위치는 에, 바로 여기가 왼쪽으로 가게 되면 이거 의상능선이고, 여기가 아, 북한산의 중추가, 중간이 중추가 돼가지고 여기서 산골 세 갈래로 나눠지는 거예요. 산맥이 등, 등, 능선이 여기서 의상능선으로 가게 되면 저쪽에 의상봉 쪽으로 가는 그 거기 저쪽으로 가게 되면 의상봉 쪽으로 가게 되는 거고, 바로 여기 이쪽으로 가게 되면 내가 우리가 올라온 길 바로 주능 비봉능선 삼호바위 비봉 비봉 향로봉 족두리봉에서 저쪽에 어 뭐야 구기동 평창동 그쪽으로 다 가는 것이고, 불광동 쪽으로 가는 것이고, 바로 여기에서 이게 이제 문을 지나가지고 이쪽에서 비봉능선에서 올라와가지고 이 이제 이 문을 지나게 되면 청수동암문, 청수동암문 이 문을 지나게 되면 바로 여기가 백운대로 가게 되는 저쪽에 대남문, 대동문, 그래가지고 만경대, 그래가지고 백운대, 백운대 쪽으로 가는 길이 나오는 겁니다. 여기 쪽으로 가게 되면 바로 어, 의상봉을 해가지고 의상능선으로 가고, 여기가 어? 비봉, 의상봉, 대남문, 대남문 쪽으로 가게 되는 게 바로 백운대로 가는 길. 이게 예? 이렇게 저쪽으로 가면 백운대로 쭉 가는 것이고, 우리는 지금 일로 여기를 다 이 문을 지나왔기 때문에 일로 가게 되면 바로 비봉능선, 향로봉, 비봉으로 가게 되는 거고, 바로 오른쪽으로 가게 되면 여기가 이제 의상봉, 의상능선을 해서 가는 여기 길인 것입니다. 여기가 그러니까 중간 지점, 바로 북한산의 중간 지점인 것입니다. 중간 지점. 돌아온 등산의 유튜브 고깔모자는 이천이십오 년 아, 사월 이십일 일요일 오전 아홉 시 십육 분 현재 에, 여기는 청수동암문에 바로 도착한 것입니다. 여기가 바로 이제 문수봉이 제일 위니까 아, 제일 높은 봉우리, 백운대보다도 낮지만은 굉장히 높은 문수봉 높은 봉우리 칠백삼십육 미터 정도 되니까 굉장히 높은 곳이고, 칠호봉이 바로 이 옆에, 칠호봉이 바로 이 옆에 있고, 이게 칠백 대의 해발 고지가 돼서 어, 여기는 백운대가 팔백구십 대니까는 아주 굉장히 높은 곳에 들어, 들어가 있는 겁니다. 백운대, 여기도 북한산 중에서 제대로 돌아가는 등산의 유튜브 고깔모자에서는 이천이십오 년 아, 사월 이십일, 사월 이십일 일요일 바로 이 청수동암문에 와 있습니다. 이 청수동암문은 에, 북한산의 열세 개의 성문 중 다섯 개가 목조 건물로 되어 있고, 어, 여덟 개가 이렇게 돌로 된 암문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 여덟 개의 돌로 암문으로 되는 것 하나가 여기 청수동암문인 것입니다. 제자리로 돌아가는 등산의 유튜브 고깔모자에서는 앞으로 계속 이러한 그 북한산성의 유적지를 찾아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북한산성은 현재 세계적으로 유명한 산이 돼가지고, 어, 주말이 일요일 때는 외국인들이 저 백운대 올라가게 되면 삼분의 일이 외국인, 외국인들이 돼가지고 삼백 미터 줄이 서 있어가지고 올라가지 못합니다. 그만큼 여기 외국인들이 많이 찾는 아주 유명한 곳입니다. 제자리로 돌아가는 등산의 유튜브 고깔모자에서는 앞으로 계속해서, 아, 이런 그 북한 산성에 참 좋은 곳을 건물을 찾아다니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청수동암문입니다.